안녕하세요. 저희는 미로저택의 경찰을 피해라 팀입니다. 도둑들
박한비, 정보우, 김가은,
박초영, 이동욱, 유준형입니다.
정지원,
미로저택 안에 경찰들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전설의 보물을 찾기 위해 도둑들은 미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순서로 풀면서 각 숫자에 도착하면 그 퍼즐을 풀어야 합니다.
퍼즐들 안에는 마지막 보물상자의 힌트들이 숨어있다. 과연 모든 퍼즐과 미로를 풀고 보물상자를 여는 우주 최강의 도둑은 누가 될 것인가?
도둑의 벌금한 미로. 멋진 보물이 있는 곳으로 가고 싶지만 경찰이 너무 많아 무섭습니다.
미로를 풀다가 화살표에 도착하면 각 해당되는 문제를 풀면 됩니다.
정전 스도쿠. 경찰을 따돌리기 위해 정전을 시키기로 결심했다. 정전을 시키려면 이 문제를, 이, 이 문제를 푸시오.
우리가 너무 배고파서 붕어빵 다섯 개를 먹었다. 경찰이 따라, 따라오고 있는데 살이 쪄서 움직일 수가 없다. 마침 살이 빠지는 약이 있는 상자를 발견하였다. 상자를 열고 싶으면 이 문제를 풀어라. 죽음의 공간. 앗! 갑자기 앞에 문이 있다. 들어가 보니 Shelf of Number Sudoku 라는 문제가 있다. 그러나 문이 닫히고 우주도 텔레포트 돼버렸다. 다시 돌아가고 싶으면 이 문제를 풀어라.
그물과 기가 스도쿠. 죽음의 공간 이.
죽음의 공간.
앞에 못된 어부들이 같이 도둑을 잡기로 했다. 어부들이 던지는 그물을 피하고 싶으면 이 십팔 곱하기 십팔 스도쿠를 풀어라.
경찰을 피해 다니다가 코팅말을 아흔 개 주었다. 가다 보니 노하라 스도쿠가 보였다. 알고 나니 코팅말로 이 스도쿠를 푸는 것이었다. 경찰을 계속 피하고 싶으면 이 스도쿠를 풀어라.
전설의 황금 노란 생똥을 훔치고 달아나고 있다. 그런데 똥신이 나타나 가로막았다. 고귀한 똥을 똥신으로부터 지키고 싶으면 문제를 풀어라.
도둑들이 퍼즐 가게를 지나가다가 퍼즐을 엎지르고 말았다. 그곳을 통과하려면 퍼즐을 다 맞춰야 한다. 퍼즐 가게 주인이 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어서 퍼즐을 맞춰라. 이제 보물방의 문을 열면 되는데 문이 없다. 문을 찾고 싶다면 아래 문제를 풀어라. 드디어 보물이 있는 방 앞에 도착했다. 보물이 있는 방문을 열고 싶다면 아래 문제를 풀어라.
힌트. 여덟 개로 자물쇠를 열어라. 순서대로 두 개씩 더하시오. 육.
지금까지 저희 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까지 저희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번 풀어봐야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일, 이,